오늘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복음에 참여하고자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일체 지원을 받지 않은 것을 자기의 권리와 자유를 포기하는데 나의 권리와 자유를 쓰므로 나는 참된 자유를 얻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른 성경을 보면 또 정반대의 경우가 나오는데, 바울이 재정 지원을 받고 나서 굉장히 크게 기뻐하는 또 내용이 나옵니다. 그게 빌립보서에서 나와요. 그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 빌립보 성도들에게 감사의 편지를 쓴 것이 빌립보서인데, 그때 바울이 그 편지를 쓴 이유가 빌립보 교회가 에바브로디도 편으로 헌금을 보냅니다. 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헌금을 보냈을 때 바울이 굉장히 크게 기뻐하면서 쓴 편지가 빌립보서죠. 고린도 성도들에게는 재정 지원을 받지 않아서 나는 참된 자유인이 됐다고 하고, 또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는 너희들이 나에게 헌금 보낸 것을 통해서 내가 너무나 기쁘다 하면서 또 기뻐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뭐 이중인격자도 아니고 어떤 교회는 안 받는 거 좋아하고 어떤 교회는 받는 거 좋아하고 왜 이렇게 항상 모습이 다른가? 오늘 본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내가 그런가 하는 것을 바울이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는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라, 이렇게 기뻐하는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가 원래 바울의 그 교회가 생겨났을 때부터 바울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고 사역을 꾸준히 도왔던 교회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연락이 끊어지고 도움이 끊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 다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제 바울을 돕기 시작하는데, 이제 다시 한번 바울을 향한 사랑과 관심을 이 헌금, 재정 지원을 가지고 오는 것으로 다시 시작을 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헌금 보고 기뻐한 게 아니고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겨울같이 황무지와 같이 메말라 있었고 냉랭했는데 이제 다시 싹이 난 것을 보니 내가 너무나 기쁘다 해서 기뻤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싹이 났다 하는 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가운 감옥에 갇혀 있었던 바울에게, 소외되어 있던 바울에게 봄날의 햇살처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향한 관심을 가져줬을 때, 그로 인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과 성도들의 관심을 그 헌금을 통해서 느낄 수 있었다, 이렇게 편지를 쓴 겁니다.
그때도 바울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 기쁨을 표현을 합니다. 돈 때문에 내가 기뻐하는 거 아니다. 그래서 뭐라고 쓰냐면 내가 궁핍하기 때문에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다. 나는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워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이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헌금, 재정이 와서 내가 기뻐하는 거 절대 아니다. 나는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풍부하면 풍부한 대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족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는데 그 이유가 있다. 이렇게 쓴 거죠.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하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갖다 쓸 때 우리는 할 수 있다, 뭐 긍정적이 돼야 된다, 이제 이런 느낌으로 이 말씀을 갖다 쓰는데 그런 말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옥에 갇혀 있을 때 한 말씀이에요. 난 상관없다. 나는 갇히나 자유나 나는 매이지 않는다. 배고프나 배부르나 다 나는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 바울은 그 얘기를 하면서 내게 능력 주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덧붙인 말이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너희들 기뻐하라. 뭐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옥에 갇혀 있는 사람이 자유인들에게 한 말이죠. 기뻐해야 된다. 사실 뭐 바울의 상황으로 보면 기뻐할 일이 전혀 없죠. 아마 성경 인물 중에서 가장 긍정적인 마인드 가진 사람이 바울이 아닐까 싶을 만큼 바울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나는 충만하다, 나는 기쁘다, 너희들도 기뻐해라, 항상 기도하고 감사해라. 그래서 감사와 기쁨과 찬양을 항상 권하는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바울의 마인드를 따라가기에는 너무 멀리 있는 분 아닌가, 너무 멀리 가 계신 무슨 도통한 분이 아닌가 싶을 만큼 이미지가 너무나 달관한 사람인 것 같은 거죠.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가 이제 중요하다고들 하는데 사실 긍정적인 마인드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질 수 있는가, 왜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가 하는 근본적인 원인이 중요한 거죠. 바울은 내가 능력이 많아서 긍정적인 게 아니고 원래 나는 낙천적이야, 그래서 긍정적인 게 아닙니다. 뭐 어떻게 되겠지 이렇게 해서 긍정적인 게 아니죠. 근거는 하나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있기 때문에 나는 항상 충만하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이지 내가 능력 있는 거 아니다.
만약에 내 능력으로 내가 기뻐하려고 했으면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인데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가 주시는 그 능력은 이 땅에 있는 능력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다. 내가 그 능력 안에 있으니까 다 기쁘다, 충만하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권면하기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능력 주시는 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그것을 추구하면 무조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끝까지 버티죠. 아니 무슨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을 주셔야 기뻐하죠. 뭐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을 주셔야 감사하죠. 그리고 혹여나 기뻐할 수 있는 상황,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있다 한들 여러분들이 그 감사와 기쁨이 며칠이나 가던가요? 상황이 그렇게 되면 뭐 한 열흘 갑니까? 한 3일도 안 가죠? 하루도 안 가요. 그 기쁨, 딱 기쁜 일이 있어. 너무나 기쁘다, 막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데 하루 정도 기쁘고 그 다음부터는 또 맹숭맹숭해집니다. 그러니까 기뻐할 환경을 주세요. 기뻐할 이유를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그거 다 쓸데없는 얘기예요. 하루 기뻐하고 말 건데요. 어떻게 항상 기뻐합니까? 그런 일들이 뭐 그런 매일매일 생겨나야 됩니까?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단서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 안에 있을 때만 그렇게 될 수 있다. 주 안에 있을 때 항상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다 하는 것은 상황과 환경이 우리의 기쁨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 환경 이상한 거, 상황 뭐 기쁜 거, 그거는요 전혀 우리의 기쁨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기쁨은 그런 거하고는 아무 연관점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뭐 비틀어지고 포도 열매 없고 뭐 그냥 완전 거덜났고 아무것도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그 환경은요 완전히 그냥 시궁창이죠. 외양간에 송아지도 없고 양떼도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나는 여호와로 기뻐하리로다. 그러니까 환경과 상황이 나에게 기쁨 주는 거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고난을 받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도 아니다. 또 우리가 뭐가 잘 된다고 해서 내가 환경이 뭐가 열린다고 해서 잘 된다고 해서 뭐 로또를 맞았다고 해서 내가 주 안에 있는 것도 딱히 아니다 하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기쁨의 근원을 계속해서 환경에서 찾으려고 하니까 이게 지금 내가 상태가 어떤지 왜 이런 건지 전혀 모르는 거죠. 그래서 기쁨의 근거와 이유를 환경에 두지 말고 주님께 두면 모든 것이 감사의 이유가 되고 기쁨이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럼 주 안에 있으면 뭐가 기쁜가? 당연히 가장 먼저 기쁜 것은 구원이 기쁜 거죠. 구원의 복을 받았잖아요. 복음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복음이란 게 뭡니까? 기쁜 소식이잖아요. 복된 소식, 복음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쁜 소식을 받아들인 사람은 당연히 기쁜 거죠. 그래서 그 기쁨은 한 번 기쁘고 마는 기쁨이 아니고 영원한 기쁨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만으로도 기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도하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지옥 가요! 이건 복음이 아니죠. <laughs> 복음은 기쁜 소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은 맞아요. 그건 진리입니다. 그런데 예수 천당이 있고 불신 지옥이 있으면 빛과 어둠이잖아요. 그럼 뭘 전해야 되겠습니까? 빛을 전해야죠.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자꾸 어둠을 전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그 사람보다 우위에 있고 싶잖아요. 나는 천당 가는데 너 지옥 갈래? 뭐 이런 식으로 전하면 뭔가 힘이 있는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그 빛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그냥 그렇게 전하다 보니 안 믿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럼 지옥 가요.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너 지옥 가! 이렇게 전하는 건 기쁜 소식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기쁜 소식을 전한다, 복음을 전한다 하는 것이 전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빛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를 짊어지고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이것을 전하는 게 복음이고 기쁜 소식인 거죠. 죄의 권세 아래 놓여서 전혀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그걸 전하는 거예요. 이 길이 유일하다 하는 걸 전하는 거죠. 또 하나 기쁜 것, 우리에게 말씀이 임할 때 우리가 기뻐할 수 있죠. 말씀이 오면 다 온 거예요. 그러면 그건 그냥 이루어진 겁니다. 말씀이 오면. 그 작년 12월에 주님이 이제 저건 장소에서 다음 장소로 옮긴다 그러는데 지금 이제 거의 12월 다 됐죠. 1년 다 돼가죠. 근데 아직도 안 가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절망할 거, 에휴, 잘못 받았나 보네 목사님. 저 양반도 실수했네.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오면 끝난 거예요. 그거는 이미 간 거예요. 우리는 거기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이 오면 시기와 그 과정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우리에게 결국 기쁨이 임합니다. 그 말씀이 왔을 때 기뻐하는 사람이 실력자예요. 이미 끝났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오면 우리는 회개도 되고 감사도 되고 기쁨도 되고 찬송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 그거 붙잡고 우리가 나아가면 그냥 다 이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또 하나의 빼앗길 수 없는 기쁨이 있죠. 그 성령 충만할 때 우리에게 또 기쁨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아덴에서와는 다르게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설득력 있는 논리나 말의 능력으로 내가 전하지 않았다. 오직 내가 전했을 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복음을 전했냐면, 그 전에 그 철학자들이 많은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아, 똑똑한 애들이 많네. 똑똑한 거 나도 한몫하는데. 그래가지고 바울이 똑똑한 말로 전했더니 별로 회심자가 없는 거예요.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에 와서는 아, 이거 안 되겠다. 여기도 철학의 도시고 헬라 문화권이지만 오직 내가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전해야겠다. 그래서 심플하게 복음을 그냥 외치고 나머지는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여지를 그냥 둔 겁니다. 그래서 통로만 되자 나머지는 성령님이 역사하시도록 기다려보자 했더니 고린도 교회는요, 성령의 은사들이 막 충만히 나타나고 회심자들이 막 늘어나고 교회가 든든히 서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나타나심만 의가 되고 선이 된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깨닫는 것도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기도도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셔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으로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 성령 충만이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걸 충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땅의 것은 충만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래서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죠. 흑암이고 깊음이에요. 거기서 충만이 있을 수 없어요. 거기에 성령님이 운행하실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거기에 빛이 있으라 할 때 빛이 생겨나는 것이고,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완전한 충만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 입술에 찬송하리로다가 터지는 거예요. 그게 기쁨이고 충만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다. 그래서 주 안에 있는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붙잡고 불러야 된다는 거죠. 가장 극심하게 나쁜 상황, 환경적으로 가장 나쁜 상황은 죽음이죠. 죽음보다 더 나쁜 상황이 있습니까? 죽음보다 나쁜 건 없죠. 근데 죽음이란 건 죄의 결과입니다. 죄 때문에 결국 죽음이 생겨났기 때문에, 그럼 그 죄와 죄의 결과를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것밖에 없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으니까. 그러니까 마귀와 세상이 우리가 못하게 만들려고 하는 게 그거예요. 그 이름을 부르지 못하게, 그 이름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누구의 이름을 부르게 만드느냐? 나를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네가 해야 된다. 네가 주도적이 돼야 된다. 네가 이뤄야 된다. 네 인생 네가 책임져야 된다. 네 인생은 너의 것이다. 성경하고 완전히 반대의 개념을 우리에게 세상은 계속 주입하는 거죠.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거죠.
우리 인생 내가 주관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관하셔야 되는 겁니다. 결국 나에게서 벗어날 수 없게 내가 주관하게 만들어서 야, 네가 그거 따먹어. 그럼 하나님같이 돼서 네가 인생 주도할 수 있게 될걸? 그 네가 지혜로워질걸? 그 지혜가 있으면 네가 얼마든지 세상의 왕이 될 수 있고 하나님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그걸 따먹게 만들어서 결국 죄로 인해 죽게 만들고 자폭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말씀은 너를 벗어나라. 너에게 집중하지 말고 나에게 집중하라. 그래야 네가 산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시는 거죠. 오늘 본문 보시면 바울은 내가 뭘 얻고자 하여 뭐 같이 된다. 그것을 얻으려면 그것같이 되고, 저것을 얻으려면 나는 저것같이 되고, 이것을 얻기 위해서 나는 이것과 같이 됐다 하는 걸 계속 반복하죠. 이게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고 인격을 얻고 성품을 얻고 그들의 영혼을 얻으려면 나의 정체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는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나의 정체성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그 사람의 정체성과 같은 수준으로 낮아지지 않으면 복음을 전할 수 없고 그들의 영혼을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얻으려면 줘야 되고 채우려면 비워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일을 먼저 보여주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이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을 때 뭘 버리고 오셨는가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늘 보좌, 그 영광과 거룩과 신성으로 충만하신 분이 하늘의 영광 다 버리시고 그 보좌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완전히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고 죽기까지 낮아지셨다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어떻게 죽습니까? 신이 어떻게 죽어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들이 믿는 어떤 신이 자기들이 믿는 피조물을 위해서 죽는 것을 불사할 만큼 사랑해 줍니까? 하나님만 그렇게 하신 거예요. 세상이 그 어떤 신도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 죄의 대가로 자기가 직접 죽어주진 않아요. 그 뭐 부처가 그렇게 합니까? 알라가 그렇게 합니까? 뭐 어떤 신이 그렇게 합니까? 그러니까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그게 유일한 겁니다. 그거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이 그냥 죽으신 거예요. 얼마나 그분이 낮아지시고 얼마나 비워내셨는가. 그렇게 해서 우리의 영혼을 얻으셨다는 거죠. 바울은 그걸 아는 거죠. 깨달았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내가 만나고 보니 그분은 완전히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고 죽기까지 낮아지심으로 나의 영혼을 얻으셨다. 구속하셨다. 그래서 나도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나도 똑같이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바울이 가식적으로 연기하고 가면 쓰면서 이 사람에겐 이렇게 헤헤거리고 저 사람한테는 저렇게 응대하고 그렇게 하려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23절에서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는데, 그 변화무쌍한 모습 자체가 내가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처럼 다가가고, 약한 자들에게는 약하게 다가가고, 강한 자들에게는 강하게 다가가고, 미련한 사람에게는 미련하게, 능력이 있어도 능력 없는 자들에게 다가갈 때는 능력이 없는 자인 것처럼 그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사람들에게 맞춤형으로 다가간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 뭘 받아도 되지만 받을 권리가 없는 것처럼 그들의 수준에 맞춰서 바울은 그렇게 다가가고, 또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는 그들이 줌으로써 그들에게 유익이 된다면 얼마든지 그 받은 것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한다, 그렇게 맞춤형으로 다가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시면 바울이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행하죠. 할례라는 건 율법이 요구해요. 근데 안 행해도 구원과는 상관이 없죠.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얻는 거니까. 그런데 율법 있는 자들에게 다가가게 하기 위해서, 회당에 들어가기 위해서 할례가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죠. 또 서원을 이행하기 위해서 자기도 겐그레아에 가서 이제 머리를 깎고, 또 율법에 열심인 사람들이 서원 이행을 위해서 네 사람의 그 서원 이행비, 결례에 소용되는 비용을 또 바울이 대주기도 하면서 여러 가지 행보들을, 다채로운 모습들을 보였는데, 왜 복음하고 반대되는 일을 자꾸 바울이 하나 싶겠지만 결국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의 영혼을 얻기 위해서 바울은 다양한 모습으로 카멜레온처럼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그래서 복음에 참여한다 하는 헬라어 보시면 내가 복음의 분배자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공동 분배자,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나도 분배하는 것에 참여하게 됐다. 그래서 왜 변화무쌍하게 삶을 사느냐? 내가 복음을 분배하는 분배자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로 인해서 수많은 영혼들을 얻기 위해서 나는 그렇게 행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복음을 전하실 때는 내 스타일을 접으셔야 돼요. 복음을 전할 때는 그 사람의 수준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죠. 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도 개 처음에 아이 컨택 할 때는 바닥에 개처럼 낮아져 가지고 눈높이를 맞춘다면서요. 그러면 뭐가 교감이 된다던데. 아니에요. 저는 개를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무튼 뭐 그렇게 눈높이를 낮추라는 겁니다. 사람이 개의 수준으로까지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 개와 교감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도 똑같아요. 눈높이는 뭐 키는 비슷해서 그렇다고 작은 사람 만난다고 이렇게 내려가서 얘기하라는 게 아닙니다. <laughs> 수준을 그 사람 수준으로 낮춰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섬김받으려는 마음 접어야 되고, 내 스타일 고수하려는 마음 접어야 되고, 야, 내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 짓만은 못해. 내가 자존심이 있지.
그 자존심 지키겠다는 마음도 접어야 돼요. 원래 전도할 때는요, 그 자존심이 상합니다. 이거 줄라 그러면요, 이거 툭 치고 지나가요. 아, 됐어요. 아우, 저 예수쟁이들 뭐 이러고 막 지나가요. <laughs> 상관없어요. 뭐 진리를 전하는데 그 정도는 체험을 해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한 영혼을 얻는 거죠. 여러분, 전도지 만장 뿌려도요, 한 사람 올까 말까입니다. 전도지 만장으로 한 사람이에요. 근데 만장으로 한 사람 오면 이득입니까? 손해입니까? 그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이득이에요, 손해예요? 천하보다 귀한 영혼인데, 천하를 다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영혼인데, 그 뭐 어떤 목사님들은, 큰 교회 목사님이 그러던데, 아니 그 정도 시간을 들이고 비용을 들이고 뭐 축제, 생명 축제하고 뭐 초대 가수까지 와가지고 연예인까지 와서 했는데 고작 10명 전도할 거면 그게 할 일이냐 그게? 비용을 그렇게 몇 천만 원씩 들였으면 100명은 나와야지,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 사람은요 경제 논리로 세상 논리로 얘기하는 거예요. 1,000만 원 들여서 1억 들여서 한 사람 얻는 거, 그게 귀한 겁니다. 그 복음을 전할 때는 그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생길 때까지 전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원, 또 시간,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들은 하늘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기회의 장인 거죠. 가장 귀한 가치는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말씀 열심히 배우시고 뭐 내가 수준이 높아지고 영적인 깨달음 뭐 깊어지는 거 당연히 중요하죠. 근데 그렇게 깊어져서 뭘 할 거냐는 거예요. 나 혼자 깊어지고 나 혼자 영성가가 돼가지고 뭘 할 거냐는 거죠. 영성가가 돼가지고 나에게 찾아오면 내가 좋은 말을 해주마 뭐 그렇게 할 겁니까? 결국에 포커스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모든 것들이 맞춰져 있는 거죠. 방향성이 거기에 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것들은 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내가 가진 자유도 포기할 수 있고 내려놓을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게 되고 거기가 충만의 현장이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자유를 복음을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쓸 때 진정한 충만과 자유가 임한다 하는 것을 믿으시고 영혼을 얻어 복음에 참여하는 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